안녕하세요. 황단단 영어입니다. 황단단쌤의 설명을 듣고 이해한 후에 회화 표현들을 큰 소리로 따라하시면 영어가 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바로 시작합니다.
어디입니까? 영어로 Where am I? Where am I? Where am I? 이렇게 하면 됩니다. 내가 왜 여기 있지? 영어로 Why am I here? Why am I here? Why am I here? 이렇게 하면 됩니다. Where나 why, how 이런 것을 의문부사라 하죠. 의문부사, 부사기 때문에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 같은 중요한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의문부사 뒤에는 항상 완전한 문장이 오게 됩니다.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체크아웃 하겠습니다. 자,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밑에 자막을 봐주세요. I'd like to. I'd like to는 I would like to를 줄여서 I'd like to라 하는데요. 뭐 뭐 하고 싶다 이렇게 됩니다. 체크아웃 하겠습니다. 영어로 I'd like to check out please 이렇게 하면 됩니다. I'd like to check out please. 여기서 원래 의미는 제가 체크아웃을 하고 싶습니다 이 말인데 의역하면은 제가 체크아웃을 하겠습니다 이 말이죠. 자, I'd like to check out please. I'd like to check out please. I'd like to check out please. 체크인 하려고 하는데요. I'd like to check in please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I'd like to check in please 이것도 직역하면은 제가 체크인을 하고 싶은데요 이렇게 되는데요. 다른 말로 의역을 해서 제가 체크인 하려고 하는데요 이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I'd like to check in please. I'd like to check in please. 자, 체크아웃은 호텔 등에서 비용을 지불하고 나가다 뜻이죠. 그 반대로 체크인은 호텔 등에서 투숙을 하기 위해서 수속을 밟는다 이런 뜻이 됩니다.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선물용 향수를 찾고 있습니다. 자, 백화점에 가서 직원한테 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자, 먼저 밑에 자막을 봐주세요. Perfume 하면은 향수입니다. Perfume. 그 다음에 brand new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 자주 나오는 표현입니다. 신제품의라는 뜻입니다. Brand new. 신제품의. 자, 그럼 선물용 향수를 찾고 있습니다. 영어로. 뭘 찾고 있다 할 때 항상 I'm looking for 하면 됩니다. I'm looking for. I'm looking for a perfume as a gift.
As a gift는 gift가 선물이고 as는 뒤에 명사가 오면 뭐뭐로서란 뜻입니다. As a gift는 선물로서 이 말이니까 다른 말로 선물용으로 이 말입니다. I'm looking for perfume as a gift. I am looking for perfume as a gift. 새로 나온 가방을 찾고 있어요. 좀 전에 새로 나온 신제품의 brand new라고 그랬죠. 자, 그럼 이걸 영어로 하면은 I'm looking for a brand new bag. I'm looking for a brand new bag. I'm looking for a brand new bag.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 블라우스 입어봐도 되나요? 백화점에서 이런 얘기를 자주 하죠. 자, 밑에 먼저 자막을 봐주기 바랍니다. Try on. 굉장히 중요한 수어입니다. Try on은 옷 입어보다, 신발 신어보다, 모자 써보다. 자, 우리말은 입어보다, 신어보다, 써보다 말이 다른데 영어는 다 try on입니다. Try on. 자, 그래서 이 블라우스 입어봐도 되나요? 영어로 May I try on this blouse? May I try on this blouse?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또한 May I try this blouse on? May I try this blouse on? 이렇게 해도 됩니다. 여기서 this blouse, 이 blouse라는 명사가 이렇게 올 때는 May I try on this blouse? 이렇게 this blouse를 뒤에 붙여도 되고 May I try this blouse on? This blouse를 try on 사이에 넣어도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한번 입어봐도 되나요? 한번 신어봐도 되나요? 한번 써봐도 되나요? 자, 여기에서 목적어가 바로 it인데요. 이때는 May I try it on? May I try it on? May I try it on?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 it이 바로 대명사잖아요. 대명사일 때 항상 May I try it on? 이렇게 해야 되고 May I try on it? 이렇게 하면은 틀립니다. May I try it on? 이렇게 해야 됩니다. 시계 좀 보여주세요. 자, 이걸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자, 먼저 자막을 봐주세요. 보여주다 할 때 show입니다. show. 시계 좀 보여주세요. 시계를 사러 간 모양입니다. 이때 please show me watches. Watch는 손목시계를 말합니다. Please show me watches. Please show me watches. 이렇게 하면 됩니다. 다른 것을 좀 보여주세요. 처음에 본 것이 마음에 안 들어서 다른 것을 좀 보여주세요. 이 말입니다. 자, 이때는 영어로 Please show me some others. Some others를 붙이면 됩니다. 다른 어떤 것들 이 말이죠. Please show me some others. Please show me some others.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여기서 여행 신청할 수 있나요? 지금 여행을 하려고 하는 모양인데요. 자, 밑에 자막을 보세요. 뭐, 무엇을 신청하다 할 때 sign up for입니다. Sign up for. 그래서 여기서 여행 신청할 수 있나요? 영어로 Can I sign up for a tour here? Can I sign up for a tour here? Can I sign up for a tour here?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어떻게 신청하나요? 신청 방법을 몰라서 아, 물을 때 쓰는 표현이 되는데요. 이걸 영어로 How do I sign up for? How do I sign up for? How do I sign up for? 이렇게 하면 됩니다. 배운 내용 복습 시간입니다. 오늘 배운 중요한 표현 다섯 개만 연습하겠습니다. 제가 우리말을 먼저 하면 여러분들이 영어로 하시고 그 다음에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합니다. Check out 하겠습니다. I'd like to check out, please. I'd like to check out, please. 선물용 향수를 찾고 있어요. I am looking for perfume as a gift. I am looking for perfume as a gift. 이 블라우스 입어봐도 되나요? May I try on this blouse? May I try on this blouse? 시계 좀 보여주세요. Please show me watches. Please show me watches. 여기서 여행 신청할 수 있나요? Can I sign up for a tour here? Can I sign up for a tour here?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